우리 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사사 옷니엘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드디어 이스라엘의 첫 사사가 등장합니다. 이미 사사기에서 계속 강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죄, 징계, 회개, 구원, 평안, 또다시 죄 사이클이 반복됩니다. 오늘 본문도 마찬가지입니다. 7절에 보십시오. 죄를 범합니다. 그 죄는 하나님을 버리고 부와 돈, 풍요, 쾌락을 준다고 믿는 바알과 아세라 우상을 숭배합니다. 8절에 징계입니다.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에게 8년간 죽도록 고통을 당합니다. 9절에 회개합니다. 너무 고통이 끔찍해서 살려달라고 잘못했다고 회개합니다. 9절에 10절은 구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사 옷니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압제해서 구원해 줍니다. 11절은 평안합니다. 40년 동안 평안합니다. 특이한 사항은 징계는 8년, 평안은 40년입니다. 이 사사기 사사들 보면 징계와 평안 기간이 조금씩 다릅니다. 징계는 8년, 평안은 40년입니다. 사사기 초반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첫 번째는 평생 형통한 사람입니다. 삶부터 죽음까지 별 어려움 없이 순탄한 사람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평생 고통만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하는 모든 일이 고통입니다. 세 번째로 형통은 길고 고난이 짧은 사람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고난이 길고 형통이 짧은 사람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3번, 4번일 것입니다. 형통이 길든지 고난이 길든지 함께합니다. 성경은 형통과 곤고함이 함께한 것이 좋습니다. 전도서 7장에도 형통한 날과 곤고한 날이 있다고 했습니다. 감사한 것은 징계는 8년이고 평안은 40년입니다. 평안이 징계보다 5배가 많습니다. 만약에 징계가 40년이고 평안이 8년이라면 그 고통은 더 힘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요, 사랑이요, 자비요, 긍휼입니다.
우리가 지은 죄에 비해서 하나님께서 고통은 줄여주시고 평안을 길게 해주십니다. 언제나 하나님께서는 징벌보다는 은혜와 사랑의 기간이 길었던 것입니다. 그럼 이스라엘 첫 번째 사사 옷니엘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 구원자입니다. 9절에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한 구원자를 세워 그들을 구원하게 하시니 그는 곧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 옷니엘이라. 구원자 구원했습니다. 구원이라 무엇입니까? 어려움과 고통, 위험, 사고 등에 빠진 사람을 살려주는 것, 구하여 주는 것이 구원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 불속에 갇힌 사람을 살려주는 것도 구원입니다. 이번에 문경화재 때 소방관 두 분께서 순직하셨습니다. 나이가 27살, 35살, 젊고 잘생기고 멋진 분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혹시나 불에 빠진 사람이 있을까? 한 생명이라도 더 살리려고 불속으로 들어가다가 안타까운 생명을 잃었습니다. 저는 이것을 보고 가슴이 너무 아팠습니다. 너무 안타까웠습니다. 하나님, 유가족들을 위로해달라고 그런 마음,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이 소방관들은 훌륭한 구원자들입니다. 고통사고를 당한 사람, 강도를 만난 사람, 질병에 걸린 사람들을 구원해주는 것, 살려주는 것도 구원입니다. 구원의 성경적인 의미는 죄와 죽음, 저주와 심판, 마귀와 지옥 등에서 건져주다, 살려주다, 치료해주다, 문제를 해결해주다는 뜻입니다. 사사 이름의 뜻도 재판장, 옹호자, 지배자, 지도자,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옷니엘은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이라 소개합니다. 하나님께서 옷니엘을 통해서 매우 사악하고 잔인하고 악독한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줍니다. 구원해줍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누굴까요? 완전한 구원자, 영원한 구원자가 누굴까요? 이방신입니까? 뛰어난 영웅입니까? 돈과 재물입니까? 아닙니다. 우리의 구원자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옷니엘은 부분적이고 제한적인 구원자이라면 예수님은 완전한 구원자, 제한이 없는 구원자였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의 뜻도 구원자라는 뜻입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아담의 원죄와 우리의 자분죄로 말미암아 그 죄로 인해 죄와 죽음에 빠졌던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자, 살려주시고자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 위해 아낌없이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피 흘려 죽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죽음에서 3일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죄와 죽음을 정복하셨습니다. 저주와 심판을 몰아냈습니다. 축복과 구원을 주셨습니다. 마귀와 강대를 쳐부시고 지옥문을 닫아버렸습니다. 천국문을 활짝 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상처와 질병을 치유해 주십니다. 고통과 억압에서 자유와 해방을 주십니다. 근심과 걱정에서 평안으로, 불평과 원망에서 감사와 찬송으로 바꿀 수 있는 분이십니다. 모든 문제와 고통, 시험, 어려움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유일하게 완전하게 구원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예수님의 구원은 과거 2000년 전에 끝난 것일까요? 예수님의 구원은 앞으로 미래에만 있을까요? 예수님의 구원은 과거에도 이루었고 현재도 임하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은 알파 오메가, 처음과 나중이십니다. 저는 힘들 때마다 어려울 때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예수님 벅차네요. 아버지 이렇게 부르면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구원해 주시고 또 살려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도 구원해 주시고 살려주실 것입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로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예수님이 죄에서 구원할 자이십니다. 예수님이 사도행전 16장 31절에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구원을 얻으리라. 이사야 43장 11절에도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는 구원자가 없느니라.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진정한 사사이시고 참된 구원자이십니다. 옷니엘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당하는 괴로움과 고통, 억압과 압제, 갈굼으로부터 그들을 구원해 주는 그 일에 쓰임받았습니다. 오늘날 어떻습니까? 물질로 어려움을 당하는 자, 사고로 두려워하는 자, 질병으로 신음하는 자, 아내와 남편, 부모와 자녀 때문에 괴로워하는 자, 인간관계에서 힘들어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죄책감에 빠진 자, 두려움과 공포, 불안과 염려, 스트레스, 우울과 고독, 외로움, 열등감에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수면제가 없이는 잠을 못 이루는 사람도 있습니다. 미래에 대해서 두려워하는 사람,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사각지대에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처럼 완전한 유일한 구원자는 될 수 없지만 적어도 옷니엘처럼 사람들의 고통과 괴로움과 어려움을 외면한 자가 아니라 그들을 건져주는 자, 살려주는 자, 도와주고 힘을 주는 자, 예수님께로 인도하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살면서 참으로 고마운 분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계속 힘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번 명절에도 저에게 힘을 주는 분이 계셨습니다. 정말 이 귀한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할 수 있는 일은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해 주는 것입니다. 기도해 줄 뿐만 아니라 또한 저 또한 사람들에게 구원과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사람들에게 구원을 주고 살리는 일을 해결했다. 또 결심하고 실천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파괴자, 문제를 일으키는 자, 고통을 주는 자, 사람들의 피눈물을 흘리게 하는 자, 가시로 찌른 자가 아니라 사람들을 살리고 구원해주고 위로하고 평안을 주고 그들에게 힘을 실어주고 문제를 해결해주는 자, 이런 사람이 좋은 리더이며 사사이며 쓸모있는 유익한 존재입니다. 오늘 통해서 우리는 구원자가 됩시다. 두 번째 사사 옷니엘을 통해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음성은 무엇일까요? 주의 영이 임한 자입니다. 10절에 보십시오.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그가 이스라엘 사사가 되어 나가서 싸울 때 여호와께서 메소보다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옷니엘의 손이 구산 리사다임 이기더라. 10절에 여호와의 영이, 주의 영, 하나님의 영, 그 영이 임했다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이 땅에 계실 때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짧은 삶이었지만 주의 영으로 충만하셨습니다. 주의 영으로 잉태하였고 주의 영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주의 영에 충만해서 시험과 마귀를 물리쳤습니다. 주의 영이 임해서 병든 자를 고치고 귀신들을 쫓아내고 죽은 자를 살리셨습니다. 주의 영이 충만해서 가르치고 전도하셨습니다. 주의 영이 임하셔서 사랑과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주의 영에 붙들려 습관적으로 기도하고 말씀 생활을 하셨습니다. 주의 영이 함께 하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성령의 능력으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성령 충만하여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하늘로 올라갔을 때도 너희도 성령을 받아라. 성령을 받아서 나의 증인이 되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들 예수님께서도 이렇게 주의 영으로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셨는데 하물며 우리같이 죄 많고 연약하며 실수도 잘하고 벌레만도 못한 인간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주의 영으로 충만받지 않고 어떻게 이 험악한 세상, 죄와 어둠이 판을 치는 세상, 악한 영들이 가득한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겠습니까? 옷니엘이 쓰임받은 비결이 무엇일까요? 믿음의 명문 가정일까요? 용맹하고 뛰어난 장수일까요? 다재다능함 때문일까요? 지혜와 지식이 있는 전략가일까요? 물론 이것도 포함될 수 있겠지만 가장 큰 이유는 무엇일까요? 주의 영이 임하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임하였고 하나님의 영이 부어졌고 하나님 영에 붙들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잘나서 대단해서 똑똑해서 쓰임받을 수도 있겠지만 약점과 부족함이 있어도 잘하는 것이 많지 않아도 얼마든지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주의 영이 임해야 합니다. 주의 영에 붙들려야 됩니다. 주의 영으로 충만해야 합니다. 주의 영이 임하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주의 영이 임해야 주의 뜻을 이루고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주의 영이 임하여 나는 십자가에 대해 감추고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냅니다. 주의 영이 임하면 주의 임재가 느껴집니다. 마귀와 악한 영들이 우리가 주의 영이 충만하면 두려워서 도망갑니다. 강점으로 일합니다. 무엇보다도 쓰임받는 멋진 인생이 됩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디에 붙들리며 살아갑니다. 고3 수험생은 대학 입시에 매달립니다. 사랑에 빠진 여인은 하루 종일 사랑하는 사람에게 집착합니다. 어떤 사람은 밤낮 돈, 쾌락, 명예, 인기, 성공을 추구합니다. 다른 이는 건강과 웰빙을 바랍니다. 현대인들이 가장 많이 원하는 것은 안락한 현재와 안정된 노후를 꿈꿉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뛰어넘어서 주의 영이 사모하고 주의 영에 붙들리고 주의 영이 임한 자가 되어야 합니다. 주의 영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앞으로 나갈 수도 없습니다. 내 힘과 내 능력, 내 지혜와 노력보다는 주님을 의지함으로, 주님을 신뢰함으로 주의 영이 충만해야 합니다. 주의 영으로 붙들리기 바랍니다. 구약시대의 주의 영은 제한적이고 일시적이었지만 오늘날 주의 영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으심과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제한이 없으시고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주의 영은 예수의 영, 그리스도의 영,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신으로도 표현하기도 합니다. 스가랴 4장 6절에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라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주의 영으로, 주의 성령으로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에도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셨습니다. 주의 영이 임한 자가 됩시다. 세 번째로 사사 옷니엘을 통한 주님의 음성은 무엇일까요? 헌신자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 아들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부족함이 전혀 없으십니다. 모든 것을 아시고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전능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은 하늘에서 영광과 찬송, 경배만 받으셔도 충분하십니다. 그럼에도 죄 많은 인간들을 살리려고 구원하려고 하늘의 영광 보좌 다 버리고 낮고 낮은 이 땅에 친히 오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최고로 높으신 분인데 최고로 낮아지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고자, 우리를 살리시고자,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사람이 되셨고 사람 중에서도 종이 되었고 종 중에서도 노예까지 되셔서 십자가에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사형은 모든 형벌 중에서 가장 잔인한 벌입니다. 중죄인, 흉악범, 노예들에게 했던 그 십자가 사형, 참수, 화형, 독극물 주입, 교수형, 총살형, 짐승의 법보다도 더 수치스럽고 잔인하고 고통스러운 죽음이 십자가의 죽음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시고자, 살리시고자 우리 죄를 대신해서 저주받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흉악한 죄인 취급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마땅히 섬김과 영광 대접만 받으셔야 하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섬기러 오셨습니다. 죽으러 오셨습니다. 우리를 위해 헌신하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옷니엘도 보십시오. 옷니엘의 집안은 대단합니다. 유다 남방 도시였던 최고의 땅 헤브론에 살았습니다. 그는 이제 사랑하는 아내도 있고 큰 재산과 땅도 있었습니다. 풍요롭고 안락할 수 있습니다. 이제 늘 떵떵거리며 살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옷니엘은 자신의 행복, 안락함, 기득권, 자랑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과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자신을 헌신하기로 선택했습니다. 희생하였습니다. 죽을 줄 모르는 전쟁에 나갔습니다. 하나님의 밀알이 되었습니다. 눈물과 땀, 수고, 노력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런 옷니엘을 어찌 하나님께서 그냥 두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잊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의 첫 사사로 삼으시고 보배롭고 존귀한 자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하늘에서 큰 자로 삼아 주셨습니다. 지금도 우리가 본받고 싶은 인물입니다. 옷니엘은 세상의 사람들과 같은 삶이 아니라 하늘의 꿈과 하늘의 소망을 가지고 최고의 가치와 의미 있는 삶을 살았습니다. 헌신된 삶이었습니다. 모세도 느헤미야도 성경에서 쓰임받은 인물들은 한결같이 자기밖에 모르는 이기주의자가 아닙니다. 자신을 내어 던지는, 자신을 죽음까지 던지는 헌신된 바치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렇지만 현대인들은 어떻습니까? 물질 만능주의 속에서 욕심과 쾌락, 부와 풍요, 안락함과 만족, 안정된 노후만을 꿈꾸고 원합니다. 오직 자기만을 위해 삽니다. 아니면 자기와 자기 가족만의 살 길을 찾습니다. 희생이나 헌신, 십자가, 나눔, 수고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예수님은 주님을 위해서, 사람을 위해서 자신의 영광을 내려놓고 자신의 안락감과 기득함을 내려놓고 헌신하는 자, 수고하는 자, 땀을 흘리는 자, 희생하는 자, 심지어 죽음도 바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주님을 원하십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옷니엘같이 헌신한 자입니다. 헌신자가 되십시오. 저 사사 옷니엘을 통해서 오늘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음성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유일하고 완전한 구원자이시며 주의 영이 임하였고 헌신된 삶을 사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예수님처럼 완전한 구원자는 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사사 옷니엘처럼 부분적으로는 구원자, 주의 영이 임한 자, 헌신자가 되어서 내 남은 생애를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 영광을 돌리고 내게 주어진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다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복을 빌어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사 옷니엘을 통해서 우리의 사사 지도자 구원자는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예요, 완전한 구원자이고 최고의 사사임을 믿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해 주시고 살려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주의 영이 충만하셨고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헌신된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본문의 사사 옷니엘도 통해서 하나님 옷니엘도 예수님처럼 자기 백성의 고통과 억압을 당한 자를 구원하는 자, 자기의 힘과 지식과 능력이 아니라 주의 영에 임한 자가 되어서 자신의 모든 안락과 행복과 그것을 기꺼이 내려놓고 주님과 주의 백성들이 헌신한 삶을 살았습니다. 이런 사사 옷니엘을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귀하게 보셨습니다. 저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주의 백성들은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처럼은 못 살아도 옷니엘처럼 하나님 고통당하는 자, 눈물 흘리는 자, 외롭고 가난한 자, 상처 입은 자, 질병당하는 자, 이들을 구원하는 자, 살리는 자, 힘을 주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내 힘으로는 내 능력으로는 내 지식으로는 아무것도 내세울 것이 없습니다. 주의 영으로 주의 영에 임하고 주의 영에 붙들리고 주의 영에 사로잡혀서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아무리 사사시대처럼 부패하고 자기만을 위해 살아가는 시대라도 하나님 아버지, 나를 구원하시고 나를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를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 내가 인류를 위해서 열방을 위해서는 살지 못할지라도 적어도 내게 주어진 사람들을 위해서 내 자신을 헌신하는, 내 자신을 기꺼이 불태우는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이여 붙들어 주시고 성령이여 힘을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려옵나이다. 아멘.